여러분, 2022년 연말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나이가 한 살 더 먹는 게 벌써부터 좀 겁이 납니다. 자, 올 한 해도 많은 일들이 있었죠? 여러분은 2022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올 초에는 동계올림픽도 있었고요. 격변하는 세계 정세도 기억이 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일이 있었지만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키워드 중 하나는 바로 득템력입니다. 예전에 한 맥주 브랜드에서 숟가락 모양의 병따개를 만들었던 거 알고 계신가요? 별것 아닌 것 같은 병따개가 얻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정말 갖고 싶더라고요. 요즘 각종 브랜드에서 만들어내는 한정판 콜라보 굿즈들, 그리고 캐릭터빵 열풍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직도 집앞 마트에선 오픈런 줄이 아침마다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엔 코로나 방역 수칙이 완화됨에 따라 거의 3년 동안 잃어버렸던 일상이 회복되고 있죠. 그에 따라 여행을 가는 분들도 점차 늘고 있는데 사실 아직도 걱정 없이 해외여행을 마음껏 다니던 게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자, 뉴스킨에서도 올 한 해 다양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인파오미 캠프 행사도 있었고요. 뉴비트와 루미스파 아이오, 위아더원 라이브, 그리고 괌 석세스 트립까지. 아마 지금도 괌에서 시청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다사다난했던 2022년 올 한 해 우리 뉴스킨에게 어떤 좋은 일들이 있었는지 랭킹 뉴스로 여러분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2년 랭킹 뉴스 무려 10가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10위부터 가볼게요. 10위는 올해로 4회를 맞이한 메이크업 분야의 우수 브랜드와 제품을 시상하는 행사죠. 글로벌 메이크업 어워즈에서 미국 베스트 뷰티 브랜드와 아시아 베스트 럭셔리 스킨케어 브랜드로 뉴스킨이 선정됐습니다. 수상 리스트에는 1월에 수상했던 에이지락 부스트도 포함되어 있네요. 다음은 9위입니다. 프랑스 beauty and 패션 전문 매체죠. 마리프랑스 어워즈에서 뉴스킨 뷰티 디바이스 에이지락 부스트가 웰빙 그랑프리 테크놀로지 부분 1위를 수상했습니다. 심사위원단은 에이지락 부스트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을 하면서 쉬운 사용법과 만족 이상의 결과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자, 이어지는 8위는 올해 대한민국에서도 화제가 된 미국 방송업계 최고의 시상식이죠. 에미상 시상식 부대 행사인 에미 기빙 스위트에 에이지락 루미스파 아이오가 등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에 개봉했던 시리즈 영화 블랙팬서의 안젤라 바셋, 2022년 에미상 수상자인 진 스마트, 코미디언 켈 미첼 등 여러 셀럽이 루미스파 아이오를 직접 체험해봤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권위 있는 시상식에 함께하다니 정말 기념할 만한 일이네요. 7위를 살펴볼까요? 지난 10월 뉴스킨 4개 제품이 2022 글로벌 뷰티 앤 웰니스 어워즈를 수상했습니다. 글로벌 뷰티 앤 웰니스 어워드는 글로벌 웰빙에 크게 기여하는 화장품, personal care, wellness 등 산업 전반에 걸쳐 브랜드 혁신과 지속 가능성 부분에서 뛰어난 성과를 인정하는 상입니다. 특히 이번 어워즈에서 뉴스킨은 에포크 바오밥 바디버터를 포함해 가장 많은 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beauty and wellness의 선두주자로 입지를 다지는 기쁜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6위입니다. 글로벌 기업의 경영 성과, 마케팅, 홍보 등을 평가해서 시상하는 제19회 국제 비즈니스 어워즈에서 뉴스킨 엔터프라이즈가 뷰티 디바이스 제품군을 기반으로 올해 가장 혁신적인 기업 부문 브론즈상을 수상했습니다. 자, 벌써 5위네요. 5위는 코뮤니타스 어워즈 수상 소식입니다. 지난 3월 지역봉사 및 사회공헌도, 기부 등 사람들을 돕는 공동체 정신을 인정하기 위한 국제적인 상이죠. 이 코뮤니타스 어워즈에서 뉴스킨이 사회공헌 리더십 부문과 윤리 및 환경책임 리더십 부문을 각각 수상했는데요. 특히 코뮤니타스는 어린이들의 영양실조를 없애기 위한 노력과 제품 및 서비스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뉴스킨의 노력을 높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뉴니버스에서도 소개해드렸죠. 뉴스킨의 ESG 경영이 인정을 받은 건데요. 지구가 많이 아파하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소식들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지는 4위입니다. AP통신 및 월스트리트 저널 등 일류 매체의 편집자와 기자들이 매년 심사하는 비즈니스 시상식인 베스트 인 비즈 어워즈에서 뉴스킨 엔터프라이즈가 올해 사회공헌 프로그램 부문 골드상을 수상했습니다. 뉴스킨 포스 포 굿 재단의 어린이들과 소외계층을 위한 지역사회 공헌 활동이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굳이 알리려 하지 않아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처럼 선의를 가지고 좋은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하나둘 이렇게 인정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가지 소식이 남았는데요. 여러분 혹시 맞춰보시겠어요? 올해 기억에 남는 뉴스킨 소식 어떤 게 있으실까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했던 소식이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 자, 3위입니다. 뜨거웠던 8월 기억하시나요? 뉴스킨이 소비자가 뽑은 참 좋은 브랜드 대상에서 직접 판매 부분 1위로 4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15년째 이어지고 있는 이 브랜드 대상은요, 290개의 브랜드를 놓고 총 1만여 명의 소비자가 직접 투표를 통해 선정한다고 하는데요. 선정기관에서 주는 상도 의미가 있지만 소비자가 직접 뽑은 1위상이라는 게 정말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4년 연속을 넘어서 5년, 10년 연속까지 쭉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네요. 2위입니다. 바로 유로모니터 선정 뷰티 디바이스 시스템 부분 세계 판매 1위로 5년 연속 뉴스킨이 선정됐습니다. 이 성과는요, 신개념 뷰티 디바이스 에이지락 루미스파 IO처럼 혁신적이고 독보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기에 가능했는데요. 심사 기준이 매우 까다롭기로 소문난 유로모니터에서 5년 연속으로 1위를 하다니 정말 대단한 성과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소비자들이 뉴스킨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해준 것이 1위 선정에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 BGM 깔아주시고요. 1위는요, 뉴스킨의 건강식품 브랜드죠. 파마넥스가 유로모니터 선정 체중 조절 and 웰빙 브랜드 부문 대한민국 1위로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앞선 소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972년부터 비즈니스 환경과 주요 트렌드를 분석하고 평가하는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유로모니터의 기준으로 1위를 하는 것 쉽지 않은 일이고 또 의미 있는 일인데요. 파마넥스의 대표적인 제품에는 에이지락 TR90와 TR-GO가 있습니다. 매체 보도에 따르면 파마넥스가 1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두 제품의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대한 솔루션이 소비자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학창시절에도 1등하면 기분 좋은 건 사람이면 다 같을 텐데요. 괜히 제가 더 뿌듯해지는 소식입니다. 자, 이렇게 2022년 뉴스킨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 봤는데요. 사실 10가지를 꼽는 게 쉬운 일이 아닐 정도로 더 많은 소식들이 있었어요. 그만큼 뉴스킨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정말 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 모든 게요, 뉴니버스를 시청하고 계신 뉴스키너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2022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2023년에는 더욱 밝고 즐거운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남은 2022년 못다 이룬 일들이 있다면 마지막 힘을 내보는 건 어떨까요?